안녕. 내가 왜 또 해야 돼? 몸도 안 좋은데. 하! 아, 나. 와, 나이스. 그냥 점프, 그냥 달려가는데 됐고. 여기서 천장에 닿는데, 머리가? 아니, 머리가 천장에 닿는디? 저기요, 제작자님. 머리, 천장이 머리에 닿는디. 어, 좋았어. 간다! 이야! 마지막은 나의 힘으로 나이스. 이야! 깼다! 아야. 엔딩이 너무 짧아. 어, 저 뒤편에. 뒤편에 요건 깨물에 풀고 가야지. 안녕. 아이야야. 라이터. 그래. 불을. 안녕하세요. 아, 뜨거. 아, 뜨. 아, 뜨. 그래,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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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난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을까? 그래. 발광석 안 타지? 엔드. 다 챙겨. 따, 따라, 따라, 따라. 아야, 아뜨. 엔드. 부, 찌찌찌찌찌. 지. 엔드 받고. 야, 소야, 소야. 일로 오렴. 이야. 그래, 잘 타 죽어. 넌 타 죽어야지. 고기를 내놓으렴. 아, 상자에 좀 넣어놓을까? 쓰다만 것들. 고기를 내놓으렴. 음, 어, 어, 바로 구워주다니 이거 정말 고맙고.
어, 나 왜 여기에 같이 있지도 않았는데 왜 그래 나한테. 뭘? 따다따다따다따다. 맞지? 살려주세요! 저희 집이 불이 났어요! 살려주세요! 저희 집이 불이 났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래, 요 물 안에만 있으면 안전할 거야. 그래, 태워봐. 날 강렬하게 태워봐. 뭐야, 어딜 가든. 살려주세요. 으. 와, 저기 완전히 있는데 저기 짜투리 뭐니? 어, 귀여운 짜투리네. 죽어버려라. 네, 여러분. 저의 점프맵 실력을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은 추천과 구독하기, 좋아요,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